안녕하세요, 탄이마미입니다. 오늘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일본에서 오기로 했다는 우편물이 오늘 도착을 해서 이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카하고 엽서, 뭐 에프씨 한정 이런 것들. 이거는 지난번에 통상반 그 해놓은 걸로만 태형이가 오고, 에프씨 한정반 그거 포카는 지민이랑 그 다음에 남준이랑 호석이었나요? 이렇게 왔어갖고 어쩔 수 없이 교환을 막 하려고 그러다가 교환도 안 되고 해서 이렇게 정국이랑 태형이를 따로 받았습니다. 으, 오. 자, 이렇게 태형이 있고요. 이렇게 있고 정국이 이렇게 애기 이렇게 받았습니다. 한번 한번 깨끗합니다. 됐고요. 정국이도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 시킨 것이 요것들 없어. 네. 시켰습니다. 요 정확한 명칭은 나중에 달아놓을게요. 약간 정사각형이라서 씨디 케이스 그, 그게 들어가는 그런 사진 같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호석이 있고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비티에스 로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석진이, 정국이, 태형이, 지민이, 남준이, 윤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태형이, 정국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씨디를 번호로 보내주신 것 같네요.
아, 먼저 앱솔 세븐 이거를 보내주셨네요. 아, 또 뭐, 그, 이렇게. 이거는 가사지. 자, 먼저 끼웠던 거 여기 지민이 밑에다가 제가 또 이거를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남준이랑 호석이 이렇게 우선 끼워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다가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식으로 놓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거를 또 찾을게요. 오늘도 택배 두 개 도착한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하나는 음, 요거 뭐지, 버터 저 가디건 그때 아주 갑자기 순식간에 다 품절이 돼갖고 <laughs> 그 가디건 그 가디건이 오늘 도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 매직샵하고 음, 뭐가 있나? 이렇게 매직샵, 그 다음에 럽셀 파이널 이렇게 두 개씩 주문한 건데 요거를 한번 하나, 하나씩만 보겠습니다. 음, 내용은 두 개씩 들어있나 보네요. 요게 뒤에가 사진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요게 맨 처음에 매직샵, 아, 요거가 없어요. 파이널 스파콘, 요거는 매직샵. 이 포카드의 컨셉 두 가지로 되어 있잖아요. 그거처럼 얘도 두 가지 컨셉으로 된 매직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고기에 보여드리는 거군요. <laughs> 그 다음에 스파콘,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이거랑 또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케이스가 되어 있고요. 매직샵은 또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보여드리기가 조금 힘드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버터 요거를 가디건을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진짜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음. 아, 가디건이 좀 이렇게 돌돌 말려서 왔는데 안에 이상은 없겠죠? 자, 우선 어, 아, 이거는 가디건이 그렇게 두꺼운 건 아니고 약간 이렇게 훌, 아, 얇군요. 이거 음, 약간 가을에 접어들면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버터 이렇게 자수로 된 거. 아, 여기 부직포에 그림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버터 이렇게 자수도 놔져 있고, 그리고 약간 구겨 있었는데 불량인 줄 알았어요. 올 풀린 줄 알았는데 올 풀린 건 아니고 바느질이 약간 곡선으로 하다 보니까 약간 뭉친 느낌이네요.
음, 이렇게. 아, 이게 얄팍한 소재고 이렇게 약간 보이시나요? 그래서 뭐 그렇게 막 두껍고 덥고 막 이런 가디건이 아니에요. 저 지금 이 가디건 받아서 아유, 이거는 겨울에나 이제 입어야 되는 건가 보다 하고선 받았는데, 어, 뒤에는 아무 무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발, 이제 아침 저녁 그럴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 그리고 중요한 이 포카. 아, 요것도 별 이상 없이 와줬어야 되는데 잘 도착을 했을까 모르겠네요. 먼저 소주 포카는 되게 얇았었는데 이건 좀 두꺼운 느낌이 딱 드네요. 만져봤을 때. 아, 그리고 이것도 예상대로 좀 붙었습니다. 아, 이렇게 붙어있으면 예, 한 덩어리예요. 이런 거 잘못되면 막 뛸 때 약간 하자가 생기거든요. 어머, 어머. 음. 좀 띄워놓고, 자, 이렇게 우선 먼저 띄워놓고 보겠습니다. 으, 자, 이게 번쩍거리네요. 남준이, 음, 남준이는 이상 없고요. 뒤에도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석진이, 거 윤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호석이, 이렇게 호석이, 그 다음에 지민이, 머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세상에. 그 다음에 태영이, 태영입니다. 그 다음에 정국이 보라색 머리예요. 자, 이렇게 왔습니다. 자, 자, 또 포카들이 다 하자 없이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요거는 공식 엠디들 거기에 들어있는 포카들이나 뭐 이런 것들 담아놓은 거고요. 여기 뒤에다가 꽂아보겠습니다. 매직샵 파트 투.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스피콘. 지금 뭐 하냐면은 <laughs> 이게 약간 삐뚤어 들어있어서 똑바로 보이게 돌리는 소리입니다. 밑에서 뭐 삽삭삽삭거리고 그랬네요. 음. 먼저 거 이렇게 했고요. 일단 버터 포카는 어디에다가 할까요? 이렇게 컨셉 버터가 어디 있을까요? 어디다 보면 될까요? 피 앨범, 음, 여기 이쯤에다가 피 앨범 빠졌던 거 다음으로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쭉 이러면 될 것 같네요. 물론 일반 미니 포카 사이즈고요. 그래서 팔 포켓에 넣으면은 딱 맞네요. 음. 이 트레이닝복 입은 모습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특히 지민이 목 머리가 너무 예쁘네요. 음. 자, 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또 지금 이제 버터 앨범 출고 준비 중이라고 떴으니까는 내일, 그러니까 토요일 날 올지 이게 월요일 날 버터 앨범이 올지 모르겠네요. 그것도 같이 여러분하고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전부들 다 골고루 와서 빨리 한 번에 두 보게 됐으면 좋겠네요. 금방 또 찾아올게요.